아유, 아유, 어제 제가 한번 오니까는 저녁 때 아유, 앉을 자리가 없어서 음식도 서서 먹고 그랬습니다. 아, 어, 오늘 예, 예, 제오 회 예, 선비장터 축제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지금부터는 약 한 시간 정도 어, 우리 이 꺼벙이 명품 예술단의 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예, 저 뒤에 계신 분들 일로 오세요. 어, 오셔서 관람하시면은 자다가 아, 떡이 하나 생깁니다. 예, 그래서 아, 의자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예, 꺼벙이 명품 예술단 단장 일명 김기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하여튼간 오늘 이렇게 아, 아침에 또 이렇게 일찍 오신 분들이 진짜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이야말로 복권 하나 사시면 이십억짜리 다음 주에 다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